한다. 저 어깨 다
자, 내, 여, 내 여기 다 해야 돼. 여기 다 해야 돼.
그래, 그래, 맞아.
하나, 둘,
오, 둘,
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팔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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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레. 아, 방금 방금 왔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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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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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올라가지 이게.
아까 내가 위로 했는데.
아니, 그게 아니라.
다시, 다시.
아니, 아니야.
형 이거 다시 해야 될 것 같아. 별로, 별로 공정치 않은 것 같아.
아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너 너한테 불리한 거 아니야. 너한테 불리한 거 아니야. 너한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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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이게.
아, 이거
형부 형부 시간 끄는데요?
어우, 빨리, 빨리.
야, 이거 완전 뭐.
아니야, 그게 아니라. 아니, 그게 아니라.
엉망진창이네 이거.
아니야, 이거 있으면 옆에 서 있어야지.
자, 됐어.
아, 근데 팔굽혀펴기 하면 혈압이 올라가?
됐어요?
자,
아니, 아니. 그거는 쉽잖아.
아, 이거 봤다.
그건 릴렉스잖아.
반칙 이것도 반칙이야.
형부 숨 쉬지 마.
미쳤나 뭐 뭐.
숨 참아.
숨 참아야지. 이거 반칙이지 이거. 우주 생각하면 안 돼? 외계인 생각하면 너, 야, 씨.
외계인.
백삼십칠.
어, 일 낮췄어?
어, 진짜 낮아졌어?
낮췄어?
이게
약간 백삼
안 났어, 안 났어.
엉덩이 내려.
하나,
오빠 너무
셋.
둘,
오빠 너무 올라갔다니까.
셋.
정석이야.
아, 주먹 왜 이렇게 작어? 주먹 왜 이렇게 작어, 이씨.
오빠 너무 올라갔어.
아니, 그게 아니라.
미쳤나 봐. 주먹이 너무 작어.
안 주먹이 다 하잖아.
아, 이러고 있나 봐.
아니,
주먹이 안 나.
오빠 좀만 올라가.
안 나, 안 나, 안 나. 안 나.
야, 열 개가.
안 된다고. 아니, 주먹 안 난다고. 다 해야지.
야,
대단하다.
아이, 주먹 말도 안 돼.
주먹 안 난다고, 주먹이.
주먹이 되게 작아.
주먹이 안 난다고. 아니, 앉아.
앉아. 이러고 있는 거 아니야?
자, 자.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빠 너무 올라가지 마. 여섯. 빨리. 여덟. 하나 더.
죽을 것 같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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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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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죽어. 아, 야, 이거 어떡해. 아, 죽어.
이십 초 후에 해야지.
야, 이씨, 너는 막 이십 초 막 앞으로 뛰기 뒤로
아, 자,
아, 웃겨.
언니 저래? 언니 저래?
아니야.
오빠 부처야?
아, 형이 일 등일 것 같은데 지금.
나 아까 얼마야?
야, 낮아 낮아.
아니, 나
너 백삼십칠에 팔십칠.
칠.
올라간다.
백삼, 백삼십삼에 칠십팔까지 갔어.
그럼. 와, 형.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넷, 다섯, 여섯. 아, 형.
아니야, 내려온 거야.
여덟,
아홉, 야!
앉아, 앉아.
됐어, 됐어, 됐어. 이십 초 있어야 돼. 야, 이십 초 있어야 돼. 와, 자기 뭐 앞으로 했다.
어우, 안 돼, 안 돼.
난리.
진짜 팔이 없구나.
어?
진짜 팔이 없구나.
저기.
뭐를?
팔 힘, 팔 힘.
아, 이거 옷 내야지.
아니 아니.
아, 뭐래?
자기 진짜 팔이 없네.
아, 형 잘하던데요. 제가
어, 그거 거꾸로 됐어.
야.
거꾸로 됐어.
잘했어.
야, 나 철이 장난쳤다 이거.
야.
야, 나 가슴 달렸는데 이러는 거야 계속. 이러는 거야.
아,
내 느낌은 그래.
그 느낌이지 그거는.
백삼십칠이 지금 일 등이야?
어.
철이가 백삼십칠?
어, 어.
야, 얘 넘지. 얘 넘어 넘어. 얘 너무 빨리 했어.
와.
몇이었어?
백사십팔. 왜냐면 얘가 십이 올라갔고 그러니까 얘도 십이 올라가고 철이 씨한테 말린 거야.
팔십팔. 어.
말렸어, 말렸어.
형부 다시 해야 돼. 형부
다시 해.
손가락 하지 말고.
빨리 해. 하나, 둘.
안 닿았어. 안 닿았어. 됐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안 닿았어. 여일곱, 일곱, 여덟, 아홉, 여, 여, 아홉, 열.
야, 빨리.
됐어. 됐어, 됐어. 이제 됐어, 이제 됐어. 됐어.
와. 와.
바로 재, 바로 재, 바로 재, 바로 재. 아, 나 딱 나한테 나한테 그러더라고.
아까 그런 느낌이었다니까.
그래. 그게 맞지? 맞지?
맞아, 이런 느낌.
아니 그게 아니라
뭔가 내려가고 있는데 갑자기 갔다가 어떨 때는
진짜?
삼십삼.
내가
아, 진짜 안 높네.
진짜?
아 진짜 너무한 것 같아.
내가 내가 볼때 조작을 했어, 조작을.
아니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너무한 것 같아.
조작을 했어. 아니 말이 안 돼.
그게 아니라 너무한 것 같아.
아무것도 안 했는데 백삼십팔에 나왔고
아, 젊어. 아니, 젊은 거야. 자기 여덟, 몇 살 차이 나냐?
나는 그런데 쟤는 어떡하라고. 그럼.
아버님.